대한민국 해군이 자랑하는 차세대 항공모함 ROKS 나로 이천이십육은 한국 조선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함정으로 탄생했다. 이 함선은 단순한 해상 전력의 확장을 넘어 대한민국이 미래 해양 강국으로 도약한다는 비전을 담고 있다. 나로급 항공모함은 이천이십육 년 진수 예정으로 세계 해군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쓰게 될 것으로 평가된다. 이름 나로는 대한민국 최초의 우주발사체가 발사된 나로우주센터에서 따온 것으로 하늘과 바다를 아우르는 기술적 도전의 의미를 상징한다. 대한민국 해군은 나로 이천이십육 프로젝트를 통해 해상 작전 능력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릴 계획이다. 특히 공중지원과 해상 방어, 전자전 수행 능력을 통합해 완벽한 다목적 전투 플랫폼으로 설계되었다. 이 함선은 스텔스 성능이 극대화된 외형을 갖추고 있다. 선체는 각이 살아있는 디자인으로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며 붉은색과 파란색의 상징적인 포인트 컬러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표현한다. 나로급은 삼백 미터에 달하는 비행갑판을 보유하고 있으며 수직 이착륙기와 무인 전투기까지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이는 한국 해군이 미래 항공작전에 완전히 적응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부분이다. 엔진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적용하여 연료 효율성과 출력을 동시에 확보했다. 덕분에 장거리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항속이 가능하며 정숙성까지 크게 향상되었다. 나로급의 함재기 운용 능력은 최대 삼십 대까지 가능하다. 에프에이 오십 해상형, 케이에프 이십일 해상형, 그리고 최신형 드론이 함께 함정에서 이륙할 수 있다. 함교 상단에는 첨단 레이더와 센서가 장착되어 있다. 삼백육십 도 전방위 탐지 능력을 갖추며 동시에 다수의 표적을 추적하고 요격할 수 있다. 함선 내부는 자동화 시스템이 중심이다. 인공지능 기반의 전투 통제 시스템이 전투 상황을 분석하고 최적의 대응을 즉시 제시한다. 이 시스템은 대한민국이 자국 기술로 개발한 AI 전술 엔진 타이거엑스를 기반으로 한다. 이를 통해 인력 운용을 줄이면서도 작전 효율을 극대화한다. 나로급 항공모함은 단순히 군사적 목적뿐 아니라 평화유지 작전과 인도적 지원에도 투입될 예정이다. 해상 재난 구호나 국제 공동훈련에서도 활약할 수 있다. 함선의 함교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인 유리돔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 넓은 시야와 강화된 방어 구조를 동시에 구현했다.
나로 이천이십육의 핵심 무기 체계 중 하나는 블루엘 레이저 방어 시스템이다. 초고속으로 접근하는 미사일이나 드론을 실시간으로 파괴할 수 있는 첨단 무기다. 또한 근접 방어를 위한 고속 포탑과 중거리 유도, 미사일 발사기가 장착되어 있다. 이를 통해 어떠한 위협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다. 나로급의 항공 운영 시스템은 자동 착함 유도 기술을 포함하고 있다. 이 기술은 함재기가 악천후나 야간에도 안정적으로 착함하도록 도와준다. 선체 하부에는 모듈형 격납고가 배치되어 있다. 필요한 경우 헬리콥터 격납고나 무인기 정비 구역으로 전환할 수 있다. 대한민국 해군은 이 함선을 통해 스마트 해군 전략을 완성하려 한다. 모든 전투와 운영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다. ROKS 나로 이천이십육의 설계에는 수많은 한국조선 엔지니어들의 열정이 담겨 있다. 울산과 거제의 조선소에서 첨단 합금재와 복합 소재가 적용되어 제작 중이다. 이 함선은 한국 해군 역사상 가장 많은 자동화 설비를 탑재한 전투함이다. 최소 인원으로도 전투, 항해, 정비가 가능하다. 나로급은 단독 작전뿐 아니라 이지스 구축함 및 잠수함과의 연합작전에서도 중심 역할을 맡는다. 대한민국 해군은 이 함선을 중심으로 한 블루워터 해군 체계를 완성하려 하고 있다. 즉, 전 세계 어디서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해군력을 의미한다. ROKS 나로는 단순한 함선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 자존심, 그리고 미래를 상징한다. 대한민국은 오랫동안 항공모함 보유국을 꿈꿔왔다. 나로 이천이십육은 그 꿈이 현실로 바뀌는 순간을 보여준다. 이 함선의 내부에는 완전한 디지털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다. 터치 스크린, 음성 명령, 자동 진단 기술이 모든 장비를 제어한다. 생활 구역 또한 첨단화되어 있다. 승조원들은 인공지능 기반 관리 시스템 덕분에 쾌적하고 효율적인 근무 환경을 누릴 수 있다. 나로급의 방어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 다층 방어 체계를 갖추어 공중, 해상, 잠수함 위협 모두에 대응할 수 있다. 함정의 전기 공급은 하이브리드 에너지 시스템이 담당한다. 태양광 패널과 고효율 발전기가 결합되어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이 가능하다. ROKS 나로 이천이십육은 단순히 전투용이 아니라 전시와 평시 모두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전략 자산이다. 전 세계 군사 분석가들은 이 함선이 동북아 해군 균형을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 평가한다.
함선의 함미에는 대형 수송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다. 이를 통해 빠른 항공기 이동과 무기 재배치가 가능하다. 대한민국 해군은 나로급의 등장으로 작전 반경을 대폭 확대할 수 있게 되었다. 태평양 깊숙이 진입하는 장거리 작전도 가능해졌다. 나로급은 첨단 통신위성 네트워크와 연결되어 있다. 이를 통해 본국과 실시간으로 작전 데이터를 주고받는다. 함정의 외부 도장은 해양 환경에 강한 복합 도료가 사용된다. 이는 부식 방지와 레이더 흡수 효과를 동시에 제공한다. 나로 이천이십육은 한국 해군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문이다. 기술, 전략, 디자인 모든 면에서 완전한 자립의 상징이다. 이 함선의 존재는 단지 군사력만이 아니라 한국의 기술력과 산업 역량을 세계에 과시하는 역할을 한다. 나로급은 평화를 위한 힘을 표방한다. 억제력과 방어력을 통해 지역 안정을 지키겠다는 철학을 담고 있다. 한국 조선산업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 세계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기술력을 입증했다. 나로 이천이십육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상징하며 다음 세대 항공모함 개발의 초석이 될 것이다. 함선 내부에는 젊은 해군 장병들이 최첨단 장비를 조작하며 새로운 전투 교리를 익히고 있다. ROKS 나로의 진수식은 대한민국 국민에게 자부.